A boy from Southeast 욕 boySEyo 아, 오늘 아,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일 아, 자 월스트리트 저널 같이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Worldwide News. Um, Washington and Baghdad clashed over the future of the American troop presence in Iraq, the latest sign of diplomatic fallout from the U S killing of Iran's Soleimani on Iraqi soil. 그래서 지금 어, 계속 이라크 저기 의회에서는 이미 미군을 갖다 이렇게 어, 철수시키도록 어, 투표가 된 상태인데 아무래도 지금 미국에서는 아, 좀 이, 강경한 어떤 그런 태도로 지금 이란에 대해서 나아가기 때문에 또 이게 이라크가 이런 걸 갖다 계속 아, 미군을 갖다 철수하도록 아, 밀고 나갈 경우에 또 뭐런 그 어떤 제재조치나 어떤 그런 강경책을 쓰겠다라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계속적으로 이제 어, 워싱턴하고 그, 저, 그 이라크하고 사이에도 지금 미군에 대한 어떤 그 이라크의 주둔 문제를 놓고 계속 부딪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뭐 일단은 뭐 그 이유는 다 알겠지만 그 이란의 그, 그, 어, 솔레마니가 어, 이렇게 그 미국 작전에 의해서 이렇게 죽임을 당했는데 그것이 이제 이라크 땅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이라크하고 이란하고 사이에 어떤 그런 분쟁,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좀 복잡하게 미묘하게 이렇게 얽혔다. 다음에 U S, the U S military targeted but failed to kill a senior Iranian military commander in Yemen around the time of the Soleimani strike. 그래서 뭐 솔레마니뿐만 아니라 또 예멘에서도 어, 다른 그, 어, 이란의 그, 어, 군부 고위, 어, 사령관을, 어, 이렇게 예멘에서도, 어, 이렇게 죽이기 위해서 타겟을 했는데 그거는 실패를 했다라는 그런 정보가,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어, 행정부 쪽에서, 어, 지금 국회에서 미국 그 의회에서 그, 어, 작전에 대한 그 디테일을, 어, declassify하고 이렇게 자료를 넘겨라 그랬는데 어제가 그, 어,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어, 그 declassify 안, 안 하고 classify 된 상태에서 그 어, 보안을 갖다 유지한 상태에서 국회에 뭐 넘겼다, 뭐 넘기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디테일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솔레마니 작전은 성공을 했지만 다른 또 연, 연관된 그런 작전들은 또 실패한 것들이 있다라는 어떤 그런 정황들이 좀 디테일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the Trump administration expanded its sanctions campaign against Iran. 그래서 계속 이제 이란에 대해서 이 경제 어, 이렇게 그 제재를 통해서 계속 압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 어, 그리고 Tehran gave Ukrainian investigators access to the black box data and cockpit voice recorders from the airliner that crashed in Iran on Wednesday. 그래서 지금 또 우크라이나 국적의 여객기가 지금 이란 땅에서 추격, 어, 추락한 그런 어, 상황에 대해서 지금 이게 어, 이란의 미사일이 잘못 발사돼서 그 여객기를 맞췄다라는 어떤 그런 지금 어, 관측이 지금 뭐 캐나다, 영국, 미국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와중에 이제 어, 이란에서는 그 우크라이나의 그 조사관들한테는 블랙박스하고 저기 조종실 그 어, voice 음성 녹음한 것을 이렇게 그 볼 수 있도록 어, 허락을 했다라는 얘기고요. 다음에 Pelosi said the House would move forward next week on sending the articles of impeachment to the Senate, setting the stage for the trial of the president. 그래서 지금 아, 상원에서는 민주당, 공화당 뭐 다 동의, 공화당은 빨리 그걸 갖다가 이렇게 어, 예, 프로세스 시켜서 끝내버리는 어, 뭐 이런 그 뭐 청문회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끝내버리는 어떤 그런 스탠스를 갖다 취하다가 지금 뭐 청문은 할 건지 안 할 건지는 그때 가서 보자라는 어떤 그런 상황이고, 민주당 상원은 뭐 가지고 있어가 이렇게 도움될 게 없다, 빨리 이렇게 하원에서 상원으로 이렇게 넘겨라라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그 하원의장의 펠로시가 아, 다음 주에 이 그 어, The Articles of Impeachment, 그 impeachment 뭐, 뭐 결의 뭐 그런 것들 그거를 선언 뭐 <laughs> 한국말로 정확하게 뭐, 뭐 탄핵 어, 의결 뭐, 뭐 그런 뭐 뭐라고 불렀든 간에 <laughs> 그것을 하원에서는 탄핵하기로 결정해서 이렇게 상원으로 보내는 그 절차를 다음 주 중에 하겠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그 어, 트럼프에 대한 그런 이 어떻게 보면은 탄핵 이제 심사가 시작이 되는 상황에서 어떤 그런 상황으로 어, 지금 가고 있다. 다음에 The administration is working on a plan to tighten eligibility requirements for disability benefits, especially for older Americans. 그래서 지금 그 행정부에서는 지금 어, requirements for disability benefits. 그래서 이게 어, disability 있는 사람들, 몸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그 장애 그 복지에 해당되는 어떤 그런 그, 조, 그 자격 조건을 갖다가 이렇게 강화를 한다. 어, 근데 특히 이제 그 나이가 많은 이 미국 국민에 대한, 미국인에 대한 어, 그런 어떤 그 자격 요건을 강화함으로써 조금 더 어렵게 또 이렇게 뭐 물론 저기 그 fraud 이런 게 있으니까 그걸 갖다가 잘못 이 제도를 악용을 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또 이걸 갖다가 이렇게 너무 tighten하게 함으로써 해가지고 이 고령의 이 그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힘들어 그런 사람들이 좀 힘들게 될 수도 있다라는 어떤 그런 상황. 좀 약간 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한국에는 지금 현재 그, 어, 그 진보 쪽에 더불어민주당이나 이런 쪽에서는 복지를 갖다 이렇게 많이 어, 하는 편이고 대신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부자들이나 또 저기 어, 보수 쪽에서 보면은 어, 뭐 이렇게 돈을 갖다 펑펑 너무 퍼주고 낭비한다라는 어떤 그런 시각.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수 쪽에서는 좀 더 이렇게 재벌이라든가 기업이라든가 이런 부자들이 좀 선호할 만한 그런 어떤 정책들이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공화당이 보수 쪽이고 또 좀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공화당 쪽에서 이는 좀 부자들, 기업들 또 뭐 이런 쪽으로 뭐 복지가 상대적으로 조금 떨어지는 그런 쪽의 정책이고 민주당은 그 이민자 또 이렇게 복지 뭐 이런 쪽으로 좀 더 이렇게 어 정책을 갖다 피는 어떤 그런 어 상황이 비슷하다. 다음에 India's High Court ruled that the indefinite suspension of internet services in Kashmir was unconstitutional, scolding the government. 그래서 저기 어 인도의 대법원이 이제 이렇게 판결을 내렸는데 카시미르 이게 뭐 분쟁 지역이니까 카시미르 약간 좀 그 미운 오리 새끼 같은 인도에서는 그 지역에 대해서 영구적으로 인터넷 서비스를 갖다 중단하는 거는 그거는 그 위헌이다라고 하면서 그 정부를 갖다 비판하는 어떤 어, 톤과 함께 그 어, 판결을 그렇게 내렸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제 뭐 인터넷이 재개되겠죠. <laughs> 다음에 top administrators at M I T was were aware for years of Jeffrey Epstein's donation to the school. A law firm hired by M I T found. 그래서 지금 제프리 엡스타인은 그 뭐 트럼프하고 또 이렇게 또 연관돼 있고 또 그 성매매 이런 쪽으로 어 또 뭐 어 뭐 그런 쪽으로 스캔들이 있었다가 자기 자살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됐는데, 그래서 엠아이티에서 이제 그 로펌을 갖다 hire 해가지고 그 조사해 본 바로는 그 학교 내에 top administrators, 그러니까 그 학교의 고위 행정 어, 관리자들이 이 수년 동안 제프리 엡스타인이 엠아이티에 donation 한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어떤 그런 아, 기사인데, 그게 어떤 그 법적인 문제가 있는지 안 그러면 뭐 도의적인 문제가 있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디테일을 봐야 알겠지만 뭐 그런 상황이 포착이 됐다. 뭐 이렇게 엠아이티로서는 그렇게 좋은, 썩 기분 좋은 어떤 그런 어, 사실은 아니다라는 거고. 다음에 아, Business and Finance 쪽으로 넘어와서 다음에 Women overtook men to hold the majority of U S jobs for the first time in a decade, while employers added positions for a record tenth straight year, pointing to a growing and dynamic economy. Economy. 그래서 그 여자들이 여자 어, 이 노동 그 력들이 그 workforce가 지금 미 저, 사, 어, 남자들을 추월했다는 어떤 그런 어, 그 기사인데 for the first time in a decade, 그래서 한 십 년 내 그거가 이제 어, 처음 이렇게 또 이렇게 그 전에도 그런 일, 이런 일이 있었나 본데요. 그거는 조금 의외인데요. <laughs> 아무래도 남자가 이렇게 더 어, 고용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간에 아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어떤 상황과 맞물렸냐 그러면은 지금 고용주들이 회사들이 어 이렇게 십, 지금 십 년 동안 그 서브프라임에서부터 이렇게 한번 내려앉았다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제 경제, 경제가 회복되면서 지금 십 년 동안 계속 이렇게 어, 뭐 이 job이 직장이 이렇게 더 이렇게 일자리가 더 많이 생겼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기 경제도 그래서 이제 같이 경제가 이렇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성장뿐만 아니라 이 경제가 예전 같이 어떻게 보면은 뭐, 뭐 남자 일변도라든지 어떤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어떤 그런 dynamics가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요즘 보면은 이제 저 마케팅이나 어, 에이치알, 그 Human Resources, 인사 쪽에 보면은 여자들이 훨씬 남자보다 많은 걸 갖다 느낄 수 있어요. 뭐 customer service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아마 그런 어떤 그 변화, 이런 dynamics 때문에 이런 이 현상이 어, 나타나지 않는가. 뭐 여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바람직한 뭐 그런 거겠죠. 그다음에 candid staff messages released by Boeing have undercut many of the firm's defenses of its design and marketing decisions for the beleaguered seven thirty-seven MAX. 그래서 지금 계속 칠삼칠 이 스캔들 관계에서 그 사고와 또 어떤 그 일련의 어, 관련된 그런 사건들, 뭐 씨이오도 이렇게 물러나오고 그랬는데 보잉에. 그래서 그런 거와 연관해서 그 candid staff messages released by Boeing, 회사가 보잉이 이렇게 그, 어, 좀 약간 솔직한 그런, 어, 뭐 숨김없이 이렇게, 어, 발표한 그런 메시지에 따를 것 같으면은 이제 그런 메시지가 이때까지 그 칠삼칠 맥스 사건 그에 대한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자기네들이 이렇게 방어해왔던 어떤 그런 그, 어, 의사결정들, 뭐 의사결정들에 대해서 아 우리는 이게 뭐 절차대로 했었다, 뭐 어쨌다라는 어떤 그런 그 자신들을 갖다 변호하는 어떤 그런 그 포지션을 갖다 완전히 이렇게 조금 어 undercut하는 그 그런 그, 어, 이때까지 어떤 그런 포지션을 조금 약하게 하는 뭐 그런 어떤 상황이 됐다. 물론 뭐 이게 지금 벌어지는 상황이 이게 몰랐던 것이 아니라 덮은 어떤 그런 상황이라, 아 우리가 절차대로는 했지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알았는데 이게 이제 뭐, 어, 이 비행기를 갖다 개발하고 또 이렇게 마케팅하는 상황에서 이 회사의 어떤 그런 이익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혹은 또 뭐, 어, 슬, 뭐 슬쩍 그런 넘어가는 어떤 그런 결정들을 통해서 그 이런 문제가 생겼다라는 어떤 그런 상황이 좀 더 확정이 되는 거죠. 네.
그다음에 the F A A proposed an additional fine on Boeing for its alleged use of defective wing parts on some MAX jets. 그래서 지금 이게 칠삼칠 맥스의 어떤 그런 그 안전 소, 그 소프트웨어 그, 그 소프트웨어에 대한 어떤 그런 안전, 또 안, 안전에 대한 어떤 그런 장치들뿐만 아니라 또 다른 어떤 결함들이 조금씩 이렇게 발견되고 있다라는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defective wing parts. 그래서 이 날개에 들어간 어떤 그런 부품들 중에서 이게 그 결함이 있는 것들을 아, 뭐 썼다라는 어떤 그런 정황이 드러난 상태라 지금 에프에이에이에서 어, 연방항공우주 항공, 항공국에서 이걸 갖다가 이제 어, 다시 추가적으로 벌금을 물리는 어떤 그런 걸 갖다가 아, 지금 그 프로포즈한 상태다. 다음에 oil prices finished their largest weekly drop in nearly six months Friday, despite the recent heightened, heightening of uh, Mid, Mid-East tensions. 그래서 지금 아, 그 중동의 이란하고 또 뭐 이라크하고 이런 그 또 미국하고의 어떤 그런 그 갈등, 텐션 어떤 그런 어, 상황에서도 어, 그 금요일 날 이게 자꾸는 텐션이 높아짐에도 불구하고 금요일 날 그 오일 그 석유 유가가 떨어진 게 예, 좀 어, 한 육 개월 만에 최고로 많이 떨어졌다. 어, 라는 그런 얘기고요. 그다음에 the Dow brief, briefly jumped past the twenty, twenty-nine thousand milestone, but closed zero point five percent lower. The S and P five hundred and Nasdaq both ended the session down zero point three percent. 네, 그래서 지금 뭐 계속 기록을 갱신하고 있다가 어제 잠시 주춤했는데, 그래서 지금 다우존스가 이만 구천을 넘었다가 약간 지금 좀 빠진 상태다. 이게 이제 다음 주에 또 이게 어떻게 될지, 다음 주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또, 어, 이 bull, bullish, 그러니까 뭐, 어, 예, bearish 아니고 bullish로 가게 되면, 이제 bull market으로 가게 되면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폭주하는 기관차 같이 이렇게 아주, 어, 위로 계속 쭉쭉 뻗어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모멘텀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이 또 일편에서 한편에서는 이게 너무 가는 거 아니냐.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그 예전에 그, 그 비트코인도 이렇게 막 이렇게 정신없이 가다 확 떨어지는 것 같이 그런 어떤 투자자들이 어, 어떤 기대 심리가 너무 이렇게 어, 그 fundamental보다 <clears throat> 실제보다 이렇게 너무 더 커서 그 버블을 갖다 만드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어떤 그 관측도 있긴 한데, 예, 일단 뭐 어, 그거는 두고 봐야죠. 다음에 G M is re- resurrecting the Hummer name on an all-electric pickup truck to be sold under the G M C brand. 그래서 지금 지엠이 Hummer, Humvee, Humvee라고 얘기하는 그 큰 대형 그 어, 에스유브이 집차, <laughs> 집차는 집인데. <laughs> 그래서 이 저 걸프전이나 뭐 이런 거 미국 보면은 미국에 어, 사용하는 그 어, 에스유브이가 그게 이제 Hummer, Humvee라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사이즈가 크니까 그게 사람이 좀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고 어떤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집차는 옛날에 뭐 육이오 전쟁이나 <laughs> 이 차 전쟁 때 쓰는 거 요즘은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다 험비를 갖다 많이 쓰는 것 같고 어쨌든 간에 그 Hummer 이 어, 이거를 갖다 이 brand name을 다시 이렇게 부활시킨다, 지엠이. 근데 이제 이게 어, on an all electric pickup truck. 그래서 어, 전, 완전히 이제 이 어, 전기차로 전기차로 픽업 트럭을 갖다 이렇게 만드는데 그 픽업 트럭에다 이 브랜드를 갖다 붙일 그런 어떤 생각이다. 예, 그런 얘기고요. Um, the chief legal officer of Google uh, parent Alphabet is leaving the company amid an investigation into his relationship with employees. 그래서 지금 그 Chief Legal Office, Officer, 그러니까 어, 뭐 최고 뭐 법 어, 책임자 어, 뭐 그런 어, 이 법률 담당 뭐 이런 사람이 이 지금 알파벳을 구글의 그 모회사인 알파벳을 떠난다. 근데 이제 이게 상황이 amid an investigation into his relationships with employees, 이 사람이 employee들과의 어떤 그런 관계에 대한 어떤 그 조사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예, 좀 웃긴 게 이 사람이 Chief Legal Officer인데 어떤 그런 이 문제가 될 만한 일을 했던지 이게 좀 웃기는 거죠. 경찰관이 법을 어기는 거하고 마찬가지. 어, 뭐 한국에 <laughs> 뭐 무소불위 저기 검사 뭐 이런 그런 거, 뭐 예, 법 위에 있는 검사 뭐 이런 거 <laughs> 비유가 좀 이상하긴 한데 예, 좀 냄새 안 난다. 예, 뭐 이게 아마 부적절한 어떤 관계였었던지 아마 이 실리콘밸리나 이런 큰 회사들 뭐 맥도날드 이게 파리 문화 이것도 얘기가 됐었고 그런데 좀 어떤 그런 부분에 부적절한 어떤 그런 성적인 관계나 어떤 그런 관계가 있었나 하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뭐 디테일은 이제 좀, 좀 있으면 나타나겠죠. 이제 그걸 갖다가 보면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렇지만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니다. 구글 주가가 떨어지려나. 네, 어쨌든 간에 A federal judge is still weighing objections to Facebook's deal with the F T C to settle privacy violations. 그래서 지금 연방정부 판사가 어 지금 어 판, 그 구글, 저 페이스북하고 에프티씨 Fair Trade Commission, 어, Commission 그래서 그 한국으로 보면은 공정거래위원회 뭐 근데 여기서 어 둘이서 이렇게 privacy violation에 대해서 그 어떤 그 어 deal을 했는데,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때 아마 굉장히 많은 어 벌금을 갖다 물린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런 어떤 디, 그 deal에 대해서 어 지금 연방 정부, 연방 판사는 어 좀 이걸 갖다 반대를 하는 그런 입장인데, 그것이 이제 뭐 이 어 벌금이 약해서 그런 건지 안 그러면 어떤 그런 <clears throat> 벌금을 물린 어떤 그런 그 상황들이 이렇게 정확하게 소명이 안 돼서 그런 건지 뭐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는 디테일을 들어봐야 되겠지만 뭐 요것도 이렇게 뭐 페이스북에 대해서는 별로 이렇게 좋은 뭐 호재는 아닌 듯한 어떤 그런 어 뭐 느낌이 느낌적인 느낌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주에 어, 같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A boy from Southeast, 요 boySEyo. 네, 미국과 세상 돌아가는 것이 아, 같이 리뷰하면서 보이시길 바랍니다. 네, 좋은 주말 되세요.